나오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예. 밖에 지금 되게 더운 날씨고 지금 에어컨도 조금 있으면 이게 더 뜨거워질 거기 때문에 네, 조금 이따 엄청 더워지면 제가 중간에 옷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짧아서 다행이네요. 예. 아마 제가 서울 이더리움 밋업에 작년에 이제 pitch를 했던 내용은 crypto economy 설계 방법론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그때는 소속이 인포뱅크라고 하는 회사 소속으로 발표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인포뱅크에 소속돼 있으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디쿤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1년여 동안 준비를 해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개적으로는 많은 분들께 공개적으로 디쿤 프로젝트를 소개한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디쿤 프로젝트 그 자체가 뭐 사회적으로 소명이 어떠합니다, 뭐 이런 측면보다는 이제 서울 이더리움 밋업이 계속 연구해오고 관심을 가져오는 주제와 디쿤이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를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에 보시다시피 이제 온체인 대출 금융 프로젝트인데요. 디쿤은 온체인 대출 금융이라는 건 도대체 뭘까? 이런 얘기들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출금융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사실 대출금융 시스템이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아주 단순하게는 돈을 빌려줄 수 있어야 되고 돈을 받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줄 수 있고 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아는 친구한테 빌려주고 받을 때는 아무런 사회적인 뭐 어떤 시스템이나 이런 거에 의존하지 않고도 또 빌려주고 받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사회에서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받으려고 하면 뭔가 계약, 그리고 그 사람의 신분 확인 이런 과정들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금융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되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대출금융을 해야 되는데 근데 돈이 없는 사회예요. 돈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사회다. 그러면 유동성이 뭐 제한적인 유동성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 있겠죠. 쌀 같은 것들을 빌려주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 빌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유동성을 어디로부터 갖고 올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얼마나 자기 자신으로부터 물리적인 거리뿐만 아니라 뭐 사회 시스템적인 거리 이런 것들이 얼마나 떨어진 곳으로부터 자기 에게까지 도달시킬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자기가 접근할 수 있는 유동성의 총량을 결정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데요. 자기가 접근할 수 있는 유동성 원천이 부족할수록 이제 차입자에게 유동성이 도달하는 데까지 비용이 높아지고요. 그 비용이 내가 낼 지불 의향보다 높으면 못 빌리는 거고요. 낮으면 그냥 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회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보면 대출을 하려고 하는 쪽과 대출을 해주려고 하는 쪽이 온 세상에 널린 게 돈인데 누군가는 돈을 빌릴 곳이 없는 상황이 왜 벌어지느냐, 그런 이제 사회 문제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동성의 원천이라고 하는 건 현금뿐만 아니라 유동화 가능한 모든 자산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유동성이라는 단어가 되게 여러 가지 의미로들 다들 이해하고 계신데, 사실 거래소, 덱스나 이런 거래소에서는 사자세, 팔자세 이런 매수와 매도세 측면에서 유동성을 얘기한다면, 예를 들면 그냥 부동산 같은 경우는 유동성이 없잖아요. 하지만 이게 대출금융의 대상이 되는 순간에 그것으로부터 유동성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을 쪼개서 하는 게 아니고 그 건물을 소유하고 팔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서 내가 빌려주는 돈 얼만큼을 상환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능력을 평가해서 금융기관이 그것을 유동화시켜주는 거죠. 어찌 보면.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유동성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이 유동성이라는 단어가 케인즈 학파 통화 이론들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좀 쓰이기 시작한 용어인데, 어쨌든 뒤에서도 계속 유동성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리스크에 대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흔히 아시는 내용 중에는 디폴트 리스크가 있죠. 또한 환 리스크도 있고요. 디폴트 리스크라고 하는 건 빌려간 사람이 갚지 않았을 때 대여자에게 발생하는 리스크고, 그걸 어떻게 하면은 없앨 수 있을까? 돈 빌려주고서 확실하게 받는 방법 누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사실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돈 빌려줬지만 이제 내가 받을 것을 정말로 틀림없이 보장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credit default swap이라고 하는 금융상품이 있습니다. 그런 걸 이제 누군가 금전대차 계약에 대해서 발행하게 되면 내가 그걸 같이 사두면 그냥 이게 디폴트가 나면은 그 credit default swap을 발행한 쪽에서 그 돈을 대신 갚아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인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어떤 다양한 방법들을 써서 리스크를 이제 관리하고 대응을 해나가게 되는데, 제가 최근에 인도네시아 대출 시장을 이렇게 한번 가서 쭉 봤더니 어떤 리스크 대응 방법이 있냐면, 친척을 묶어서 같이 대출해 주는 겁니다. 오토바이 사라고. 그러니까 똑같은 금액을 대출해주고 연대 책임. 이건 사실은 뭐 지금은 인도네시아에만 있지만 불과 IMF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도 있었던 어떤 금융대출 risk management 방법이었고요. 은행들도 농협 이런 데서 여러 명 같이 서로 연대보증 이렇게 꼬리에 꼬리 물기 시켜가지고 뭐 연대보증 쓰는 어떤 식으로든 회수할 수 없도록 만드는 리스크를 관리하고 대응하는 그리고 그것을 강제할 수 있는 사회적인 시스템이 있어야만 리스크가 대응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대출금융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대출금융 서비스하고는 뭐가 다르냐면 대출금융 시스템은 예를 들면 원화라고 하는 화폐 이런 걸 포함하는 겁니다. 또 상법상의 계약이나 민법상의 계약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강제되고 그걸 이행하지 않으면 어떤 사회 시스템이 작동해가지고 그걸 이행할 수 있도록 강제하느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포괄한다면 사실 대출금융 시스템은 뭐 금융기관이 제공하는 몇 가지 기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사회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묶여서 하나의 시스템 구성하게 되는데 그 얘기는 곧 화폐가 다르고 법률이 다르고 제도가 다르면 서로 다른 대출금융 시스템 안에서 돌아가는 대출금융이 이루어진다는 뜻이고요. 그런 이제 서로 다른 대출금융 시스템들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유동성을 이동시키거나 그걸 또 상환받거나 이런 것들이 매우 불편해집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다른 나라에 있는 회사랑 계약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당장 jurisdiction, 어느 나라의 법을 따라서 이 계약이 작성될 것인지 뭐 이런 것들도 있듯이 그런 문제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금융 시스템에 있어서도 또 무엇을 근거로 계약할 거고 어떤 법률을 근거로 어떤 제도와 시스템을 근간으로 해서 유동성을 이동시키고 그걸 회수하고 어떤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그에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전체를 묶어서 금융 시스템이라고 본다면 대출금융 시스템이 이제 scale-up이 되기 위해서는, 확장되기 위해서는 이게 서로 다른 금융 시스템 쪽으로 또 펼쳐져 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대출금융 시스템의 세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면 그 위에서 우리는 어떤 차별화된 대출금융 시스템이야. 예를 들면 싱가포르 같은 곳이나 홍콩 이런 데는 우리는 그 금융도시야. 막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뭔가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갖고 있는 시스템의 어떤 점이, 거기에 외국 사람 많이 살아서가 아니라 단순히 그런 계약을 처리하고 그런 리스크를 대응하고 하는 것과 관련된 좋은 제도적인 시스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금융허브로서 이렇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인데요. 이제 대출금융 시스템이 무엇을 차별화할 것인가를 구성해 보면 조달 비용이 낮은 유동성 원천에 접근하는 것, 혹은 전달해주는 비용이 낮은 유동성 이동 경로를 갖고 있는 것라든가, 또 리스크 대응 메커니즘 자체가 비용이 낮다거나 수익성 높은 돈 잘 갚으면서도 이자 많이 낼 것 같은 수요죠. 대출 수요. 그리고 서로 다른 플랫폼 간의 유동성의 이동, 이런 것들을 잘 보장할 수 있느냐 하는 것들이 대출금융 시스템의 전략적 구성 요소인데, 이제 대출금융 서비스 관점에서 보면 이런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이용해 갖고 내가 어떤 차별화된 서비스를 만들어낼 것인지, 또 어떤 부분에서 내가 더 특별하게 경쟁력을 갖춰서 더 좋은 대출금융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지를 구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주로는 대출금융 일반이 어떠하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다면, 지금부터는 암호화